잘 봤어요.
반대쪽을 길게 봅니다.
잘 봤어요.
세징야.
와, 세시아가 오늘
부드러운 터치 그리고 세징야!
들어갔어요.
세징야가 대표의 왕임을 증명합니다.
2월 15일입니다. 역대 가장 빠른 K리그 개막입니다. 전민관 머리 최건주 한번 잡고 슛!
싸움 붙었어요. 슈팅이 찬스예요.
하지만 몸을 던져서 막아내는 포항의 수비. 다시 한번 박스 안쪽에서 최건주 슛!
먼저 박스 안쪽에 비어있어요. 슛!
골! 대전이 먼저 스틸야드 포항의 골문을 열었습니다. 하나은행 K리그1 2025 개막 첫 골의 주인공은
최건주입니다.
대전 하나시티즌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이순민 왼쪽에서 공격받는 대전의 김현욱입니다. 김현욱의 크로스 머리 가운데 주민규!
있어요. 슛!
대전의 추가골입니다. 이제는 대전에서 다시 한번 골맛을 보는 대전의 스트라이커 넘버 10 주민규입니다.
뒷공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강현성 왼쪽 오른쪽으로 잘 열었습니다. 정재희 가운데 주민규 있고요. 정재희 주민규!
슛!
정재희, 주민규, 이적생 콤비가 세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대전 하나시티즌 이제는 3대 0입니다. 대전 하나시티즌이 2024 시즌 끝나고 2025 시즌을 준비하면서 가장 심혈을 기울여 영입했던 키 맨이 바로 주민규 선수였는데 대전이 왜 주민규를 데려왔는지 확실하게 증명하는군요.
2대1 패스 마테우스 다시 야고에게, 야고 올려줬어요.
와서요. 마테우스 올라왔습니다.
반대쪽 헤더! 못다! 선제골! 안양이 울산 상대로 앞서 나갑니다.
네, 지금 마테우스에서 왼쪽 빠져가던 야고도 지체하지 않고 반대편의 크로스 모따가 헤딩으로 해결해주면서 선제골은 모따의 머리에서 터져나오게 됐습니다. 이병훈 감독, 코칭 스태프, 선수 모두 얼싸안고 득점에 대한 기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김태환 반대쪽으로 하나 더 김탁수
태원 올렸어요. 반대편 송민규 들어가고 슛!
하나 슛!
골!
대박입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와, 막판에
전북현대 전반전 종료 직전 동점골.
야,
더스코의 감독의 첫 번째 주먹이 나왔습니다.
네. 오른쪽 정면으로 올라가죠.
내주고 권명관 올렸습니다.
반대쪽이에요. 슛!
헤더 골!
정진우 정진우입니다.
역전골입니다. 역전골. 전진우
골!
전북현대 경기를 뒤집습니다. 이번 시즌의 K리그1 첫 번째 역전골이 터졌습니다.
강원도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아, 이걸 황재원이 일단 끊었고
잘 봤어요.
반대쪽을 길게 봅니다.
잘 봤어요.
세징야
와, 세시냐가 오늘 저 들어갔어요.
부드러운 터치 그리고 세징야! 세징야가 대표의 왕임을 증명합니다.
와!
와! 지난 8시즌 동안 승리가 없었던 개막전 1라운드 대구 이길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아, 네, 아니.
김정현 머리로 정승원, 정승원입니다.
잘 들어왔어요. 자, 정승원.
정승원. 하지만 수비가 앞으로 붙습니다.
자, 있어요.
정승원 넘어졌고 슛!
골!
제시 린가드!
자, 공격 이후에 정승원 선수가 빠져들어가 슈팅까지 못 가져갔지만 이번 시즌 FC서울의 첫 번째 골은 린가드 선수의 발끝에서 터져나오게 됐습니다. 자, 네, 이 볼이 연결이 되면 찬스 될 수 있어요.
떨어집니다만 경기 그대로 진행됩니다.
자, 잘 봤어요, 야구.
마티우스가 야구에게 야구 빠릅니다. 야구 치고 다닙니다.
야구 빨라, 야구.
야잔 따라가는데 야잔이 이걸 막아냅니다.
아우. 에, 다 뚫려도 뒤에는 내가 있다. 아, 야잔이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턴오버 나왔고요. 오우.
네, 하지만 다시 한번 야잔입니다.
아, 이 슈팅도 일단 김정현이 블럭을 했습니다.
린가드 야잔 슛!
오, 자, 루카스 골!
루카스! 2대0 앞서가는 FC 서울입니다. FC 서울이 홈팬들, 특히 서포터 수호신 앞에서 린가드의 선제골 그리고 루카스의 추가골까지.
최철순 선수 필드 플레이어로서 500경기를 달성했다는 건 정말 대단한 기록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전북 팬들의 그야말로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최토진, 최철순 선수, 전북 소속 500경기를 모두가 함께 축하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승우에게 넘겨줬고 이승우 앞에 수비를 두고 넘어가 보려고 했습니다만 파울을 이끌어냈고 바로 공을 열어냈어요.
자, 반격했어요.
자, 그리고 크로스 콤파뇨!
자, 반대, 자, 들어갔어요.
콤파뇨!
콤파뇨, 달려가, 데뷔골, 콤파뇨입니다.
콤파뇨! 콤파뇨의 동점골로 1대1 빠르게 균형을 맞춰내는 전북입니다. 박스라인 안쪽에서 쭉 밀어줬어요.
그렇죠. 잘 열었어요. 잘 열었고요.
전병관에게. 전병관, 전병 크로스, 콤파뇨!
자, 올라오고 들어갔어요. 이게 웬일입니까? 콤파뇨 멀티하는 골!
콤파뇨가 다시 경기의 균형을 맞춰냅니다.
9번 스트라이커, 타겟형 스트라이커가 가져가야 되는 정석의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콤파뇨 대단합니다.
자, 김동현이 전방을 바라봤습니다. 이지호 쪽으로.
아, 이거 좋은 패스예요.
이지호 살아있어요.
이지호입니다. 이지호, 이지호!
이지호 슈팅! 골! 동점골! 이지호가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
자, 이지호의 기록은 양민혁의 데뷔전과 2차전과 똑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개막전에서 도움을 기록했고 이 2라운드에서는 또 득점을 기록하면서 데뷔 득점을 기록했던
네. 전방으로 길게 가브리엘 헤더. 자, 그대로 이지호 슈팅!
이지호!
들어갔어요! 역전! 역전! 역전!
정말 새로운 동화의 시작을 알리는 이지호입니다.
오늘 경기의 주인공 이지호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양민혁, 양현준 다음으로 또 차세대 스타가 될 39번 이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래차 팬분들. <laughs> 저 목표는 아직 여기서 끝나지 않았고요.
네.
저는 더 큰 곳으로 그리고 더 멀리 더 높게 나가기 위한 선수이기 때문에 여기서 절대 안주하거나 만족하지 않고 저는 또 내일 훈련에서 또 최선을 다할 거고 또 다음을 또 준비할 겁니다. 저는 더 크게 될 선수입니다.
왼쪽으로 흐른 공, 박스 밖에서 공 잡는 허율입니다. 루빅손. 보야니치 연결되는데요.
아, 자, 여기서 보야니치, 보야니치!
보야니치! 답답했던 흐름 보야니치가 결국은 해결합니다.
네, 왼쪽에 있던 허유리 볼 지켜냈고요. 자, 루빅손, 루빅손 그래서 스웨덴 친구, 자, 보야니치.
천하의 송범근도 알면서도 막을 수 없는 보야니치의 강력한 오른발 슈팅이었습니다.
네.
동현 길게 처리 흘러나왔습니다. 자, 가브리엘 올라갑니다.
자, 가브리엘인데요.
가브리엘 앞쪽에 최병찬이 있습니다.
자, 강원 찬스입니다. 자, 2대2예요.
오른쪽에 김경민.
2대2예요.
가브리엘, 가브리엘.
2대2. 자, 가브리엘, 가브리엘, 가브리엘.
오, 오, 김경민 들어갔어요.
오, 들어갔어요.
까지 무너뜨리는 가브리엘, 그야말로 중앙 돌파 탱크입니다.
자, 마지막에 몸의 중심을 잃고 밸런스를 잃고 넘어졌던 상황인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 머리로 어깨가요. 끝까지 볼에 대한 집중력을 가져갔던 가브리엘입니다.
네,
마무리는 김경민이고요.
라운드이 있거든요.
예,
작년에 그런 축구를 잘했었고요.
그렇죠. 자, 뺏어냈습니다. 김철의 반격 그대로 슛!
또 하는데요.
원더골! 동점골 만듭니다.
아, 이동경입니다.
와, 왼발에 이동경.
개인 기량을 통해서 경기 분위기를 바꿔버립니다.
네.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상대를 많이 뛰게끔 할 수 있는 패스의 속도와 힐패스 들어가야죠.
네.
자, 이제 에드가 어우 야 라마스.
남아주세요. 왕거리! 라마!
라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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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스 먼저골!
이야, 이창근 골키퍼를 완벽하게 무너뜨리는 킬러 슈팅입니다.
라마스의 골로 대전을 향해 추격을 시작한 대구.
와,
자, 추가 시간은 8분이 주어졌습니다.
자, 갑니다.
세징야 헤더!
세컨 볼이요.
그래서 라마스!
라마스!
라마스! 와, 라마스!
이야, 더 이상 실점을 하지 않겠다. 하지만 라마스 미사일 슈팅 한번 꽂았어요. 와, 진짜 날아다닙니다.
이번에는 허락하지 않는다라는 이창근의 슈퍼세이브였습니다.
와, 야, 변화 슈팅이고요.
라고 하면 또 공격 장면까지 만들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슈팅! 윤도영, 밥신 살려냈어요. 자, 두 명에서 이 어려운 공을 살려냈습니다. 공 빼냈습니다.
됐어요. 잘 돌아섰고요.
이제는 마사의 박스 뒷공간 완전히 무너집니다.
좋은 패스고요. 자, 1대1인데요.
골키퍼와 1대1 주민규 골!
1대1.
득점 1위 주민규가 또 한 골 넣어주었습니다. 점수 1대0입니다.
아, 지금 마사 선수가 한 번에 공격적으로 잡아놓는 퍼스트 터치 아주 좋았고요. 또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는 주민규 선수의 움직임에 따라서 패스가 적절하게 들어갔는데 1대1 상황에서 침착하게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울산 HD의 어떻게 보면 마지막 퍼즐이라고 불릴 수 있는 에릭 선수가 K리그에 데뷔를 합니다.
네, 자, 루빅손입니다.
자, 루빅손 가운데서 루빅손 앞에 에릭에게 찔러 넣어줬어요.
자, 에릭,
에릭!
저 들어갔어요. 에릭 파리아스 K리그 데뷔골.
자, 오늘 데뷔전에서 바로 데뷔골을 기록하는 에릭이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
와, 자, 기어코 골을 만들어내는 에릭입니다.
자, 본인이 울산 HD의 올 시즌 마지막 퍼즐임을 직접 증명해내고 있는 에릭 파리아스.
자, 루빅손.
태연이 따라 붙어주고요. 대각선 뒤쪽으로 한찬희 포항 프레스 플레이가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잘 봤어요. 자, 걸렸어요.
왼쪽에서 이태석, 이태석 슛!
걸렸어요. 슛!
골!
들어갔어요. 이태석이에요.
이태석!
와, 기가 막히게 얹혔죠.
포항의 이번 시즌 두 번째 골! 국가대표 왼쪽 풀백 이태석의 왼발에서 추격골이 나옵니다.
야, 제대로 제대로 얹혔어요.
자, 박지현 선수도 지금 갑작스럽게 투입이 됐기 때문에 자, 그라운드에 적응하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고요.
네. 추가 시간은 7분이에요. 추가 시간 7분.
자, 반대입니다. 반대!
올렸습니다. 정승원!
자, 들어갔어요! 정승원! 골!
정승원의 골입니다. 정승원의 골입니다. 정승원이 대구를 향해서 골을 기록합니다. K리그에서 가장 큰 악연으로 뭉쳐있는 정승원과 대구인데요.
선수의 도발 세레모니가 좀 나왔거든요.
정승원이 골 넣고 나서 과거에 아데바요르가 그랬던 것처럼 친정팀의 서포터를 향해서 뛰어들어갔습니다.
네.
서울이 역습으로 나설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자, 다시 정승원입니다.
수비가 옆에요.
자, 서울이 빨라요.
정승원 올라갑니다.
자, 문선민이 있고요. 문선민이 있고요. 자, 문선민!
정승원의 패스, 문선민
들어갔어요!
문선민!
문선민! 문선민! 사감에 관제탑이 올라갑니다.
자, 관제탑 celebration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문선민이고요. 자, 문선민의 골, 어시스트 정승원 선수였거든요. 경기가 다시 뒤집힙니다.
이 경기가 이렇게 뒤집힙니다.
자, 관제탑 세레모니를 끊이지 않고 계속 보여주고 있는 문선민이고요.
그런 어떤 액션이었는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야, 잘 끌어냈어.
오베르다!
오베르다!
잘했습니다.
자, 조르지!
해주고 조르지 올라갑니다.
조르지! 조르지! 자, 조르지!
조르지 가운데로 네, 이호재 헤딩 연결 이태석 슛 들어갔어요.
반대쪽! 반대쪽! 자, 여기서 아직 안 나갔어요. 이호재! 자, 이태석! 이태석! 조르!
이호재
슈퍼골입니다!
동해안더비 드디어 골이 터집니다.
야! 영광로 축구는 지금부터입니다!
포항의 첫 번째 유효 슈팅 이호재,
와! 야! 야, 태안 드라마의 에이스는 누구?
이호재입니다.
네.
수많은 시간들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습니다. 독일을 살 때도 이곳을 방문할 때도 이곳에서 돌아와서 다시 생활을 그렇게 보내왔었고요. 저는 제주가 좋습니다. 더 이상 축구하는 친구들 유니폼을 입고 다닐 수는 없지만 제주 SK 저희 팀을 위해서 팬분들 그리고 도민들을 꼭 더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hold my hand like it's the last time. I hold it tightly and never mind. What are we waiting for?